조선일보 창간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언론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조선일보에서 창간 백 주년을 기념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미래 교육을 주제로 개최되는 이천이십 년 미래사회 교육 컨퍼런스에서 발표의 말씀을 드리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예기치 못한 코로나 상황을 맞이해서 학교 현장을 지키고 계시는 우리 유치원 선생님부터 초, 중, 고등학교, 대학 선생님들, 교직원들, 또 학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런 위기 상황에서 우리 교육이 중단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수고하고 계시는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과 교육부 관계자 여러분, 또 시도교육청 교육감님과 또 교육청 직원 여러분, 학교 교장 선생님과 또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코로나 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양태의 삶을 살면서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교육 영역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코로나 시대와 교육의 변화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경제사회의 노동교육에 대한 시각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려보면, 잘 알고 계시는 엘빈 토플러는 미래 쇼크에서 새로운 경제사회는 어떤 계층이든 모든 노동자가 그들의 육체는 물론이고 정신을 사용하고 무엇보다 그들의 혁신적 능력을 사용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낡아빠진 가정과 관행의 의무를 제기하는 노동자들을 원한다. 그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노동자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능력을 가진, 또 행동하는 그 실천력이 있는 그런 노동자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또 레스터 서로우 교수는 지식의 지배에서 하위 삼분의 이에 대한 기능과 교육은 상위 삼분의 일의 기능과 교육만큼 중요하다. 이것을 제가 발췌한 이유는 우리 교육에 있어서 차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레스터 서로우 교수는 그 어느 국가나 사회가 진정으로 부유한 국가가 되고 진정으로 성공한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 모든 계층에 대한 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에 있어서 소외되는 사람은 없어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서 저도 이 말씀에 대해서 동의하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드립니다. 또 최근에 나온 책인데요. 헤먼트 타네자, 케빈 메이니가 공저한 언스케일이라는 책에서 현재 교육체제에 대한 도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인공지능이 제공하는 온라인 강의, 탈규모 학습이 대형 대학과 고등학교로 이루어진 대규모 교육체제를 파괴할 것이다. 그래서 이 기존 교육체제가 상당한 도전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엠아이티, 하버드, 스탠포드 같은 대학은 여전히 연구 중심 기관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겠지만 비정상급 대학들은 탈규모화된 세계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이다. 해당 시장에 속한 학생들은 온라인 학습과 일을 병행하는 쪽을 택할 것이고 고령자들은 갈수록 이런 변화를 환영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상위권 대학들, 연구중심 대학은 나름대로 그 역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또 중요성이 더 커지겠지만 그 아래 아까 레스터 소로 교수가 얘기한 아, 하위 삼분의 이에 대한 교육의 체제에 있어서는 많은 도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한 현장의 선생님은 우리 학교 교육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지식을 알고 이해하며 다양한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지식과 가-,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아, 탐구력과 사고력을 키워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학교 교육에서 그 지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지식은 널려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사고력과 탐구력, 아, 새로운 지식의 창출은 지식에 대한 이해, 지식에 대한 앎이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식교육은 중요한데 다만 이 지식교육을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주입식, 그냥 전달식, 일방통행식으로 할 것이냐. 학생들이 구조와 개념, 또 기본 원리를 이해하면서 스스로의 탐구해가는 능력을 통해서 지식을 알고 접하고 새로운 지식을 창출해 내야 할 것인가. 이제 방법론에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또 이 조벽 교수님께서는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초저출산 시대에 학생 한 명 한 명이 짊어져야 할 사회적 경제적 부담이 큰 이 시점에서 학생 모두를 유능한 인재로 양성하는 일은 그 어느 때보다도 시급하다. 아까 레스터 서로 교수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또 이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이유는 지금 육십구 년, 칠십 년, 칠십일 년생이 백만 명 넘게 태어난 세대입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 삼 년 동안에는 삼십만 명대가 태어났습니다. 아마 올해는 이십팔만 명 또는 이십구만 명이 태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초저출산 세대는 우리 기성세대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지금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 것보다도 훨씬 적은 수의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정말 일당백, 일당천 모두가 능력 있는 인재로 키워나가야 되는데 여전히 안타깝게도 아, 지금 고등교육 진학률이 너무 많다. 너도 나도 대학 가려고 하는 것이 문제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 안에 깊은 차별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극복을 해야 된다. 그런 점에서 이 조국, 조벽 교수님도 같은 의, 뜻을 가지고 얘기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 헌법을 살펴보면 헌법 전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정치계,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한다. 이게 이제 국가의 정책 목표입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입니다. 헌법 십 조에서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삼십일 조 일 항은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가진다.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를 가진다. 또 교육기본법에서는 교육 내용, 교육 방법, 교재, 교육시설은 학습자의 인격을 존중하고 개성을 중시하여 학습자의 능력이 최대한으로 발휘될 수 있도록 마련돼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헌법과 교육기본법의 내용을 보면 개개인을 중시 여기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서열이 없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모든 국민이, 모든 개개인이 자기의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아야 되고 실제로 그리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또 모든 각자가 인간으로서 존엄과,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어야 되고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애인들에 대해서도 모든 국가적 역량을 동원해서 그들에게 최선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듯이 우리가 모든 학생들에게, 모든 아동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교육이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 오바마 행정부 시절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게 발췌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미국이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리드하는 그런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에게 가능한 한 최선의 교육을 제공해야 된다. 이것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 best education for all입니다. 그냥 education for all, 형식적으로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각인에게 최고의 최선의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국가의 목표가 되어야 되지 않나, 이 동감하면서 이것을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교육의 프레임에 갇혀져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프레임은 무엇인가? 초저출산 산업화 아날로그 세대의 관점에서 초저출산, 초산업화, 디지털 세대의 교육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 서열 구조에 무기력합니다. 당연히 서열이 있는 거 아니야? 서열이 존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동기부여가 되고 그래야 열심히 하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급 초, 중, 고등학교에서도 학교 간 교육 여건의 차이가 큽니다. 일반 특성화 고등학교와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교육 여건의 격차가 너무 큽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출연연 대학들, 또 특수대학들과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일반 국립대학 간의 교육 여건의 차이가 크고요. 일반 국립대학과 일반 사립대학 간의 교육 여건의 차이가 크고, 또 일반 전문대학, 전문대학이 직업교육인데 대부분의 재원들이 개인의 수업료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직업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막상 거기에 대한 투자는 미흡한 실정입니다.
개인별 맞춤형 교육에 대한 이해가 부족합니다. 감사하게 생각한 것은 아까 유기영 우리 교육위원장님께서 이제 맞춤형 교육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들으니까 굉장히 위로가 되고 안심이 됩니다. 이제 개인별 맞춤형 교육 체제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아까 우리 김문희 국장님께서 발표해 주신 교육부의 향후 정책 방향에서는 교육과정 교과서 이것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대단히 시의적절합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실천이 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대학 정책과 관련해서는 구조 조정에 맡겨서 진전된 교육 정책 마련이 더디다고 보여집니다. 오프라인 대학 고비용 정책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고등교육의 구조를 살펴보면 한국 고등교육 구조는 만민 열린 고등교육 체제입니다. 지금 고등학교 졸업 학력만 있으면 누구든지 전문대학 학위나 사 년제 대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일반 오프라인 대학을 통해서만이 아니고 밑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대학 형태로 학점은행제가 있고 독학사 제도가 있습니다. 또 바로 위에 온라인 대학으로 방송대학이 있고 사이버대학이 있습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은 모집 정원의 오십 퍼센트밖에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만 있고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고등교육을 받을 수 있는 체제가 되었는데 안타까운 것은 오프라인 대학이 과잉이다. 오프라인 대학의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 여기에 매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은 뭐냐? 누구나 다 대학 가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나라 고등교육 제도는 이미 누구에게나 다 열려있는 그런 교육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대학의 구조를 간략하게 살펴보면요. 오백 명 이하, 모집 인원이 적은 오백 명 이하의 대학이 국공사립을 포함해서 마흔일곱 개인데 여기에 모집 인원이 불과 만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사천 명 이상인 대학이 열한 개인데 여기에 무려 사만 팔천 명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 구조조정의 포인트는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이 소규모 대학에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구조조정을 한다고 하지만 대규모 대학들은 모집 정원을 좀 줄여서 생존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소규모 대학들이 피해인데 이 소규모 대학들에 왜 학생들이 갈까? 여기에도 소규모 대학들도 나름대로의 장점과 나름대로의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들을 언론에서도 좀 사회에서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특히 오늘 루터대학교에서도 발표를 해주시는데 이 소규모 대학에는 종교교 대학들이 있습니다. 또 종교교 대학들은 종교교 대학들로서의 나름대로 역할과 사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서로 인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오백 명 이하 사립대학 서른여덟 개가 있는데 평균 모집 정원이 백구십이 명이거든요. 이 종교인 대학이 열여섯 개이고요. 또 정론 종교인을 양성하는 대학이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카톨릭 계열로 세 개 대학이 있고, 어, 개신교로 두 개 대학, 또 원불교의 영산신학대학이 있습니다. 특화대학교, 차의과대, 포항공대, 예수대 등이 있고 나름대로 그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학의 당면 상황은 이제 코로나 상황이죠. 대학들에서 온라인 교육이 일상화되어 있고 학교에서 학생 보기가 어렵습니다. 설비는 오프라인인데 실제 운영은 온라인, 지출은 늘어나고 있는데 수입은 줄어들고 있고 장기간 등록금 동결 상태에서 등록금 감면이 요구받고 있습니다. 초저출산 세대에서 학령 인구는 급감하나 중고령자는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학령 인구 중심의 대학 입학 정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구조조정 압박을 계속 받고 있는데 대학의 구조조정은 기업의 구조조정과 달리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을 내놓았습니다. 학과 폐지는 그 학과의 재적 학생이 영 명일 때 가능하다. 그래서 학과 폐지가 쉽지 않습니다. 아, 또 국가의 재정 지원 없이는 별다른 재정 확충 수단이 없는 현실입니다. 아, 학생들이 학교에 없지만 대학들은 바쁩니다. 비대면 수업을 관리를 해야 되고요. 학생 및 교원 지원하고 학교 방역하고 또 삼 주기 진단 대비해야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심리적 불안과 무기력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에서 보면 비접촉, 접촉 축소의 삶 속에서 가정, 가족, 지역 공동체, 이 소공동체에 대한 인식이 새롭게 되고 있고요. 이건 굉장히 다행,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가져다 준 선물은 소공동체, 가족, 가정 공동체의 중요성을 저희들에게 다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개개인의 삶의 태도, 습관, 정서, 역량, 어, 경제, 개개인의 경제적 기본 생명력이 중요합니다. 혼자 살아야 되는 세상, 이 세상에서 결국 혼자 자기의 삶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 것인가, 이게 교육에서 해야 될 역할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대 대학이나 교육의 지향점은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학생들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대학, 학생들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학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되는데 그 첫 번째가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을 키워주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은 계속 전달식 교육을 하기 때문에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에 대한 훈련을 학교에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학교 교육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훈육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학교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서 학습에 대한 훈련이 되어지면 어떤 상황에 놓여지든 그 학생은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살아갈 힘을 키우게 될 것인데 학교 교육에서 이제 이런 훈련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코로나 시대 대학 운영의 새 모델은 디지털 학, 공유형 학교, 네트워크 분산 학교, 개방적 학생 모집형 학교, 가족 같은 학교, 마을 같은 학교, 저비용 고효율을 추구하는 학교가 되어야 됩니다. 새 모델을 적용할 수 있는 법령 사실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아, 제가 법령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미 제도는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행이 안 됩니다. 왜 실행이 안 됩니까? 삼 주기 대학 기본 역량 진단이 그 지표가 서로 모순적입니다. 공유를 촉진하지만 학교별로 최저 강, 강좌 수, 교원 일 인당 강좌 수, 이런 지표하고 서로 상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삼 주기 기본 역량 진단에 대한 부담 완화, 진단 지표 단순화, 이게 이루어져야 지금 교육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대학의 혁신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대학 혁신 지원 사업비를 일반 지원으로 전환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대학이 이것 때문에 너무나 많은 행정적 또 에너지, 정신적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자율구조조정 기제로서 모집정원 유보제, 모집 유보 정원제를 도입할 필요가 있고요. 대학 구조조정 정책을 저는 대학 활용 정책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 대학은 사립대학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사립대학에 대한 인위적 구조조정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결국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구조조정에 우리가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기보다는 대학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 이 활용 정책에 우리 에너지를 쏟을 때 가시적인 효과들이 그때그때 빨리빨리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중고령자를 위한 성인학습 과정을 도입하고 대학의 공간을 지역사회 시설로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수학교 설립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도시 안에 있는 대학 안에 특수학교를 부설하는 형태로 특수학교의 수요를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변화의 시대에 대학 스스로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대학 스스로의 주체성과 자율성과 공동체성을 회복하고 대학 구성원 간의 지속적인 대화, 협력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동안 이제 정부의 재정 지원이 대학 운영의 절대적인 요인이 되다 보니까 우리 대학이 너무 길들여져 있습니다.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대학의 자율성은 헌법에 의해서 보장되어 있고요. 또 대학의 역사가 대학의 자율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대학 스스로의 주체성과 자율성, 자율성과 공동체성을 회복하는 것은 대학 구성원 스스로의 노력에 달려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대학 스스로의 책무성을 확보해야 되고 정부 차원에서는 대학의 다양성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람 각자 각자가 개성과 특성이 있는 것처럼 대학도 미국 대학의 장점을 하버드 대학 같은 대학과 고등학교보다 못한 대학이 있는 것을 오히려 장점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대학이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이 있지만 그것을 비난하기에 앞서 그 대학들을 어떻게 그 장점을 잘 살려서 국가 사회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에 우리의 에너지를 쏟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립대학들이 많은 재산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도상 이 재산 운영을 자유롭게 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국가 재정 지원이 어렵기 때문에 대학이, 사립대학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할 때 대학이 조금 더 재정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등록금 동결, 이건 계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등록금 동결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보전적 차원에서 국가의 안정적 재정 지원도 필요하고 대학 혁신 지원 사업비도 이런 측면에서 대폭 증액을 하고 일반 지원 사업으로 전환할 것을 건의드립니다.
각자 개개인의 어떤 개성과 특성을 중시해야 되는 이유가 하워드 가드너 교수님께서 다중지능 이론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랜 연구를 통해서 이것을 밝히셨는데, 우리는 흔히 언어적, 논리적, 수학적 지능이 뛰어난 학생들만 이제 천재로 보고 이들에 대한 교육에 집중하고 있는데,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악적 지능, 대인관계 지능, 내면적 지능, 공간적 지능, 시각적 지능, 운동감각 지능, 이 모두가 다 필요하고 우리 개개인에게는 이런 능력들이 한두 개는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능력들을 개발하면 다른 능력들도 같이 개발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학교 교육이 지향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아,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차별 없이 어떤 서열 구조를 타파해가면서 해나가는 것이고, 또 우리 학생 한 명 한 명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번 강연 내용 잘 보셨나요? 또 다른 강연들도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